네, 안녕하세요. 구쿠짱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일본 친구들한테 선물 받은 이제 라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바로 이 라면입니다. 보시면 치킨 라멘이라고 해서 일본 라면 순위가 있어요. 일본 아마존에서 이제 판매되는 라면 순위 중에서 항상 5위 안에 들어가는 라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전 세계 최초로 만들어진 인스턴트 라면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한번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에 면이 이렇게 있는데 보통 우리나라 라면하고 색깔이 조금 달라요. 색 자체가 굉장히 좀 붉은기라고 보시면 되고, 신기한 건 안에 스프가 없습니다. 스프가 이 면 자체에 간이 되어 있어서 그냥 이 면을 끓이기만 하면은 라면이 완성되는 그런 아주 간편한 <laughs> 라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면을 한번 먹어볼까요? 짜. 이거 면 자체는 굉장히 짜네요. 스프가 없어서 그런지 지금 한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한번 치킨 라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필요한 재료가 있는데, 일본 사람들은 치킨 라면을 먹을 때 그냥 먹지 않고 무조건 이 계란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달걀, 날계란 하나가 무조건 필요하다고 하고, 그 다음에 쪽파 같은 경우나 파는 이제 개인 취향에 따라서 이제 넣는 사람도 있고 안 넣는 사람도 있는데, 보통은 이게 파가 귀찮으니까 파는 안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무조건 넣는 게 이 계란을 넣어야 되고, 여기 보시면은 이 중간에 홈이 있어요. 동그랗게 동그랗게 들어가는 홈이 있어요. 홈. 여기에 이제 계란을 넣어서 이제 만든다고 하는데, 한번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이 동그란 홈에다가 넣어줍니다. <laughs> 귀엽네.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그냥 400g이라고 하는데 일단 대략 눈대중으로 그냥 넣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이 랩을 통해서 이제 열기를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3분을 기다려주면 되는데, 한번 3분 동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卵入れてお湯入れた？よくやったね。
すごいよねこれ。
なんで？
なんか麺の真ん中で丸いことがあるから、卵入れるの場所じゃん。
うん。
だからすごいね。
そういう会社がそれ作った。
すげえ。
絶対みんな卵入れて食べるよ。
卵入らないと美味しくない？
あんまり美味しくない。最初は麺だけ食べて、そして途中で卵パッして食べる。
うん。うん。あ、わかった。 드디어 3분이 지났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 열면 아직 계란은 덜 익은 것 같은데 면은 다 익었네요. 면은 이게 풀어지는 거 보니까 잘 익은 것 같고, 라면 하면 국물이죠. 그래서 한번 국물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간장 베이스로 만든 국물인데 아까 제가 그 생라면을 먹었잖아요. 그 맛이 그대로 이제 스프에 우려나서 그 맛이 나고, 일단 한국인이 먹었을 때는 <laughs> 처음에 좀 적응 안 되는 맛이네요. 계란 안 풀어서 국물만 먹었을 때는 이 정도고, 면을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은 이제 일반 좀 컵라면 면발 같은 느낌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 식감은 좋아요. 진짜 우리나라 한 육개장 같은 느낌의 식감이고 면은 나쁘진 않은데, 근데 신기한 게 국물은 되게 조금 짠데 면은 안 짜네 또. 오. 와, 이거 특이한데. 그 다음에 계란을 한번 풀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사람이 계란 풀어서 먹으면 또 맛이 다르다고 하니까 일단 한번 풀어서. 색깔 자체가 달라지네요. 오, 이러니까 진짜 뭐 색깔은 일본 된장라면 색깔이 나는데 국물부터 한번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완전 맛이 달라. 아, 왜 일본 사람들이 계란을 넣어서 먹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그냥 먹으면은 뭔가 심심한 맛? 뭔가 그냥 간장에다가 라면 넣어서 먹는 맛인데 계란을 넣으니까 확실히 담백한 맛이 많이 나고, 그 아까 면 자체 특유의 냄새? 향? 요게 다 사라지네요. 오. 오, 다른 라면이 됐어. 오, 맛있는데? 와, 이래서 계란을 넣어서 먹어야 되구나. 그냥 또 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계란 넣고 안 넣고 차이가 엄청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또 파가 있으니까 쪽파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파를 넣으면 파 향이 나니까 파를 넣어서 이 그림에 나와 있는 대로 먹는 게 가장 좋네요. 이게 계란하고 파 같이 꼭 넣어서 먹는 걸 추천하고, 파가 귀찮으면 굳이 파를 안 넣어도 되는데 맛이 다르네요. 와. 와.
와, 면하고 계란이 같이 입안에 들어올 때 식감이 와, 진짜 맛있네요. 이게 일본 라면이라서 그런지 <laughs> 양이 되게 적은 것 같아요. 한국인 하면 라면에다가 밥을 무조건 말아 먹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보통 다들 잘 말아 먹죠. 근데 일단 일본 사람들은 잘 말아 먹진 않아요. 보통 이제 라면 먹고 밥 따로 이렇게 먹는 성향이 많습니다. 근데 저는 또 한국인이다 보니까 이 국물 자체에 또 밥이 그렇게 어울릴까라는 의문이 들긴 해요. 근데 또 국물이 아까 계란을 넣었을 때 굉장히 맛이 다르기 때문에 한번 밥을 또 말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괜찮은데? 라면보다 밥 말아 먹는 게 더 맛있네, 이게. 아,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일본에서 인기 있는 인스턴트 라멘, 치킨 라멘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더욱더 재미있는 일본 이야기 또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